자, 저희는 지금 하노이행 슬리핑 버스를 타러 출발했습니다. 아, 아쉽지만 찌찌뽕했네.
아쉽지만. <laughs>
이것은 사파 전통시장이고, 여기 주차장은 밤 되면 야시장이 열리는 곳입니다. 형, 우리가 첫날에 왔을 때 봤을 때 그냥 특별한 건 없더라고. 그 메뉴가 그 메뉴고. 그래서 짜우 사파 전통시장 들어가 봅니다. 여기가 제가 7, 8년 전 왔을 때는 그냥 길거리 재래시장이었는데 이렇게 현대화 시켜서 1, 2층 이렇게 시장이 형성되어 있네요.
먹을 수가 없어. 이거 가져갈 수가 없으니까. 먹어야지, 맘대로.
형 미쳤. 그러니까 어제 우리가 봤던 거하고 비슷해. 여주 비슷한 거고, 홍당무, 저기 복숭아 덜 익었는데 여기 망고스틴 있다.
야, 이거,
망고스틴. 예.
이게, 이 포도, 이게 이런 거 사다가 먹으면.
예. 네.
야, 이거 사다 먹어. 다 먹어.
야, 이쪽이었네, 과일시장은.
나무 새끼야. 아,
네. 이 망고스틴도 먹을만해요.
이거.
손톱에 뭐 껴.
사실상 포도, 이거.
저 망부탄 용과 여기.
정말 먹고.
예.
강아지야.
우리 집 가서 달림이랑 함께 살 거야? 코? 코? 이쁘게 생겼네. 여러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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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이쁘게 생겼다. 슬리핑 버스 처음 경험하는 느낌이 어때요?
아니요. 아주 좋구만.
아, 오늘 기정이 형 태어나 처음으로 슬리핑 버스 경험합니다.
맞아, 나 처음으로.
<laughs> 형 출세한 거야. <laughs> 슬리핑 버스가 옛날 탔던 거하고는 좀 달라졌어. 3열이었는데 2열로 바뀌었고, 이 길이도 좀 짧아진 것 같아. 지금 완전히 펴지를 못하는데, 이거 옛날에는 한 175 정도면 자리를 펼 수 있었는데 서양 사람들은 좀 불편하겠는데. 형이 키가 180 되죠?
80 정도 되는데, 야, 이게.
180 키가 <laughs> 저 정도. <laughs>
아이, 이동하기는 참 좋구만. 좋은데, 야, 씨, 누워서 가고, 차에서 버스에서 누워서 가기가 내가 언제 어떻게 하느냐, 이거. 삼재는 급해서 화장실 갔디야.
고속도로 휴게소.
내가 봤어.
야. 우리가 지금 사파에서 여기 3시간 반 왔고, 앞으로
3시간 반 왔다고 지금?
지금 3시간 반 왔지. 10시에 출발했으니까 3시간 45분 왔구만.
맞네.
앞으로 2시간 반 남았어.
6시간 걸리더니 7시간 걸리냐?
드디어 하노이에 도착했습니다. 와, 반둥 가는 거 아니냐고 여기서 내리지 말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 나는 덩달아서 우리도 안 내린 줄 알았거든. 알고 봤더니 여기서 다 하차해야 되는데. 아, 형 어때 하노이 공기? 어?
와, 다 덥네.
더워?
끄끈하네.
37도. 습도가 장난이 아닐걸?
끄끈해. 날 더운데 역 봤다.
예, 삼제리.
You book family room.
네, 패밀리 룸.
날씨가 아주.
아, 형 덥죠? 우리 어디 가고 있어요?
한국 식당, 서울 식당.
아유, 어제부터 고대했던 한국 식당 김치찌개 삼겹살 먹으러 갑시다.
아, 가자.
<laughs>
여기서 쭉
직진. 베트남은 눈치껏 잠깐 잠깐.
그런 거 있네.
이게 횡단보도예요. 요거 손 안 쳐있지 마. 아, 예, 오케이. 형, 우리 지금 한 식당 찾아서 1시간 가까이 헤매고 있는 거 알아? 아, 오늘 우리가 김치찌개를 못 먹으면 거의 아마 하노이 시내를 폭파할 것 같은 이 혁의 분위기. 자, 이런 거리를 지금 헤매고 있어. 근데 구글이 좀 거짓 정보 같다. 식당이 없어졌거나 그러면 삭제를 해야지. 우리가 힘들게 찾아온 여기가 포장마차 분위기 나는 kimchi 나왔잖아요. <laughs> 마늘하고.
야, 콩나물까지.
아, 뭐 김치만 봐도 만족하지 뭐. 한국 식당은 이렇게 기본 반찬이 세팅이 돼. 아, 진짜. 예.
오셨는데 거기도 못 버티셨죠.
아, 거기가 참 한국 사람들 많이 갔었는데.
9월달에.
아, <laughs> 한국 포장마차 나는 또 여기 있네. 사장님 너무 친절하시고 음식 너무 맛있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한국 음식. 저 콩안들 다 콩알. 우리 차 타고 올 때 콩안들 잡는 거 봐봐.
왜 잡는 거 몰라, 가만히 아, 한국식 먹으니까 아주 그냥 배에서 놀랜다, 요.
그냥 무조건 잡아놓고 그냥 삼겹살 주시니까 살 것 같아? <laughs> 놀라지 않게 천천히 많이 주세요.
배.
이게 뭐예요? <laughs>
좋은 일 되세요.
이야, 사장님 재밌으시네. 건강하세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건강하세요. 하노이 호안끼엠에 오시면 이태원 K포차 찾아주세요. 사장님 참 친절하고 재밌으신 분이네. 작년에 오픈을 했는데 올해 문을 닫으려다가 다시 심기일전에서 시작했다 합니다. 오랜만에 한식 먹으니까 기운이 팍팍 나는데.
아유, 아유, 한국 한식 먹었다 봐라 그냥.
예? 예, 우리 나머지 여행 일정도 이 기운을 받아서 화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화이팅! 식사하고 나오니까 하노이 밤거리가 어둠에 잠겨 있습니다. 여기는 호안끼엠 호수. 하노이 여행 오신 분들은 꼭 들리는 필수 코스이기도 하고, 호안끼엠 이 호수 근처로 해서 전통의 거리 그리고 아직 구시가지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우리나라 음악인데? 형 오늘 아침에 나 때문에 바빴다. 나는 진짜 시간이 남는다고 생각했거든. 왜 그랬지? 네, 오늘 어디 간다고 우리?
짱안, 남빈, 님빈?
<laughs> 짱안, 오케이. 뭐, 그 님빈 짱안? 짱안 트래블.